심판의 총성과 함께 우승급 제팔 경주 일제히 페달링을 시작했습니다. 일곱 명 선수들 가운데 사 번의 한상진 선수가 가장 먼저 선두 유도원을 쫓아갈 때 뒷자리 이 번 최용진, 일 번 남용찬, 삼 번 김명래, 사, 이, 일, 삼 번 선두그룹, 뒷자리엔 오 번, 육 번, 칠 번. 득점면에서 앞서 있는 세 선수 또한 뒤쪽에 위치해 있는 세 선수들입니다. 오 번, 칠 번, 육 번 순으로 득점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선수들. 육 번의 정현교 선수가 사 번 한상진 선수 앞자리로 자리를 옮기면서 선두가 바뀌었고, 칠 번의 박지용 선수도 속도를 좀 더 내면서 육 번 앞자리로 향하고 있는 모습 속에 이 번의 최용진 선수도 외선에서 내선 빈틈 파고 들어가면서 칠, 육, 이, 사 번 선수들의 초반 주도권, 뒷자리 오, 일, 삼 번 선수들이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. 오 번의 민성기 선수 직전 광명경주에서 자력 승부 또한 짧은 거리 승부로 결승 무대에서도 입상 기록을 세웠습니다. 물론 특별 승부를 향한 여정을 출발하진 못했고요. 칠 번의 박지용 선수 자력 승부로 연속 입상의 흐름을 만들어낸 바 있습니다. 현재 오, 칠 번 선수들의 자력 시도 비율이 꽤나 높은 편이고 현재 대열 앞선의 칠 번의 박지용 선수 그대로 흐름 살려가면서 긴 거리에 나설 가능성, 또한 오 번의 민선기 선수도 뒤쪽에서 뛰쳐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난 순간에 대열에 큰 변화는 없고요. 칠, 육, 이, 사, 오, 일, 삼 번의 흐름 이어집니다. 이, 사 번 선수들이 뒤쪽에 민선기를 의식하는 듯 현재 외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 속에 오 번의 민선기 선수가 바깥쪽 속도를 냅니다. 오 번의 민선기 한 바퀴 반 이상을 끌어갈 수 있을지. 칠 번의 박지용 선수도 맞받아 칠 대 일 번의 남용찬 선수가 오 번에 단독 맞고 오 번의 민선기 그대로 달려나갑니다. 오 번의 민선기 선수 선행 스타트, 뒷자리 일 번 이어서 칠 번의 박지용 선수가 일 번 뒷자리를 마크하고 있습니다. 오 번의 민선기 그대로 달려나갈 때 일 번의 남용찬 선수가 일 번에 남용찬 선수가 뒤쪽을 견제하면서 추입 승부를 노리고 있습니다. 오 번의 민선기 선수가 그대로 버텨나가고 있습니다. 오 번 이어서 일 번, 오 번, 일 번 그리고 뒷자리 칠, 육 번의 삼 위권 접전. 오 번의 민선기 선수가 자력 승부수 끝까지 버텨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우승급 제팔 경주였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